많죠. 빨리 수술을 진행을 하고 싶은데 그런 환자분들께서 사랑니가 있어요. 사랑니를 뽑고 뭐 최소 삼 개월 혹은 육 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양악수술을 하시, 하셔야 됩니다. 이럴 수는 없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랑니가 좀 깊이 숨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똑바로 나 있지 않고 안에 숨어 있게 되는데, 저도 가급적이면은 사랑니를 빼지 않고 있어요. 파절, 골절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안녕하세요. 정선비 정한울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양악수술할 때 특히 사랑니가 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양악수술이 계획이 돼 있는데 사랑니가 있으신 분들, 이런 경우에 사랑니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은 환자분들께서는 수술하면서 사랑니를 빼주세요, 이제 이렇게 요청을 하십니다. 어, 과연 사랑니는 양악수술하면서 같이 뺄 수 있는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혀도 꼬인다. 우선 기본적으로 사랑니가 있을 때 양악수술 가장 좋은 사랑니 발치 시기는요, 대개 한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정도, 뭐 더 전에 뽑아도 좋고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사랑니 뽑은 자리가 충분히 아물고 그 다음에 양악수술하는 게 충분히 안전하다, 이제 이렇게 사실 교과서적으로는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은 미리 사랑니를 뽑고 수술을 하면 좋은데, 빨리 수술을 진행을 하고 싶은데 그런 환자분들께서 사랑니가 있어요. 그럼 이랬을 때 교과서적으로 환자분은 사랑니가 있으시니까 사랑니를 뽑고 뭐 최소 삼 개월 혹은 육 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양악수술을 하시, 하셔야 됩니다. 이럴 수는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양악수술을 진행하면서 안 뽑는 거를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사랑니를 뽑고 난 그 자리가 아물지 않은 상태로 수술을 하게 되면은 그 부위가 뼈가 좀 약합니다. 이제 양악수술할 때 뼈의 그 절골선이, 그 뼈를 절단하는 선들이 지나가게 되는데, 뼈가 이제 튼튼하게 아물어져 있어야 저희가 원하는 디자인을 하고 자르든 쪼개든 이런 수식을 하게 되는데, 사랑니를 뽑은 자리가 약하게 되면은 이제 뼈를 쪼개거나 했을 때 이게 잘못 쪼개지거나 거기서 원하지 않는 그런 뼈의 파절, 골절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뽑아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가급적이면은 사랑니를 발치를 동시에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이제 위턱과 아래턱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위턱의 경우에는 이제 사랑니가 어, 똑바로 입안에 나 있는 경우들은 사랑니 위치가 얼굴 기준으로 해서 좀 낮게 있겠죠. 통상 뼈를 자르는 선보다는 더 밑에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겹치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위턱에 있는 사랑니가 깊이 있을 때, 위쪽으로 좀 깊게 위치한 경우에는 뼈를 자르는 그 골절단선과 겹치는 경우가 발생해요. 이제 그랬을 때는 피해서 뼈를 자른 다음에 피해서 보통 고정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상악을 고정하는 위치들이 상악에서도 뼈가 단단한 부위들이 있어요. 사랑니는 사실 그 부위보다는 더 뒤에 깊숙하게 있기 때문에 고정하는 부위라는 어, 그렇게 뭐 겹치지는 않습니다. 않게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하악 같은 경우도 좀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 사랑니가 똑바로 나 있는데 뽑게 되면 잇몸 안쪽으로 이제 사랑니 뽑은 자리가 텅 비게 되죠. 밑에서 이제 뼈를 자르고 아래턱 수술을 진행을 할 때 있어서 핏줄 혹은 피주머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들을 넣어서 피를 적절하게 빼주고, 그래서 환자분들의 출혈, 부종, 붓기 이런 것들을 좀 조절을 해드리는데, 그 공간이 비게 되면 바람이 새가지고 요 핏줄이라고 하는 피주머니라고 하는 것들이 작동이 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특별한 이유가 아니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빼지는 않고 사랑, 똑바로 난 사랑니는 보통 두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랑니가 좀 깊이 숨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똑바로 나 있지 않고 안에 숨어 있게 되는데, 실제로 이런 경우는 이제 골 절단선에 겹치는 경우도 있고 혹은 바로 옆에 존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역시 이 경우에도 적절하게 뼈를 자르면은 사랑니를 꼭 자르지 않고도 사랑니를 피해서 뼈를 이제 자르고 이렇게 쪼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뼈를 쪼개고 나면 숨어있는 사랑니가 보통은 이제 드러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드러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문제는 뼈를 위치 이동을 시키고 턱 아래 턱뼈를 넣으면서 그 사랑니 부위가 이제 넣게 될 때 혹시 어디가 걸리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빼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 이외에는 저도 가급적이면은 사랑니를 빼지 않고 있어요. 사랑니를 빼게 되면 뭐 원치 않는 뼈에 골절이 생기기도 하고요. 나중에 환자분들이 이제 수술 끝나고 나서 어, 오히려 양악수술 부위보다도 이 사랑니 뺀 자리가 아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사랑니를 추가적으로 뽑으면 그 추가적인 통증이나 붓기가 생각보다 꽤 있거든요. 안 그래도 수술 때문에 이제 아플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붓기 빨리 회복해서 일상생활 복귀하셔야 되는 분들 대부분이실 텐데, 이 사랑니를 뺨으로써 그런 것들이 실제로 더 통증도 붓기가 이제 오래 유지되는 시간도 늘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특별한 이유가 아니라면은 가급적이면은 아래턱 수술할 때도 사랑니를 같이 뽑지 않는 편입니다. 아, 예전에 실제로 본 적 있어요. 타병원에서 이제 양악수술을 받으시고 오신 분이었는데 핀 제거를 하러 오셨는데 핀이 실제 사랑니에 박혀있는 분도 봤습니다. 치아 입장에서는 어쨌든 손상을 받은 거니까 이제 염증 같은 것들이 생길 가능성이 좀 있을 수가 있고, 관련해서 이제 통증이나 어떤 환자분의 불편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분은 특별히 그런 증상은 없으셨고, 대신에 이제 제가 핀을 뺄 때 좀 애먹었죠. 결국 사랑니도 같이 뽑아야만 했고. 많죠. 그 이유는 당연, 당연합니다. 전신마취로 내가 잠들어 있는 사이에 큰 수술도 받으면서 같이 빼면 좋죠. 좋은데 이 술식으로 인해 가지고 원치 않는 골절이라든지 수술 결과에 영향을 미치거나 혹은 오히려 이제 통증이나 붓기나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좀 발생하는 것들이 원래 수술의 그런 회복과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우선순위가 밀리는 거죠. 그래서 원래 수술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했을 때는 저는 양악수술할 때 동시에 발치를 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양악수술과 사랑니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거의 뭐 열이면 뭐 아홉 열 다 대부분 다 어, 수술하면서 사랑니 뽑아주세요, 혹은 사랑니 뽑을 수 있나요? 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뽑는 거 어렵진 않아요. 그 사실은 하면서 뽑는 거 하자면 할 수가 있는데 힘들게 이 큰 수술을 계획하고 하셨는데 이 수술 결과가 더 안정적이어야 되고 이 수술의 회복과 이런 것들이 빠를라야 되는데 사랑니 발치가 추가됨으로써 이런 것들이 더 늘어나거나 이러지 않기 위해서 그런저런 이유 때문에 제가 뽑, 뽑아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그런 이유로 제가 뽑지 않는다는 것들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정선비 정한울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